안녕하세요. 연세닥터연치과 원장 연재영입니다. 오늘은 엠도게인이라는 치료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엠도게인은 enamel matrix protein이라고 그 치아가 몸 안에서 형성이 될 때 몸 안에서 분비되는 단백질 제제가 있습니다. 치아 주변의 조직들을 자극해서 치아 주변에 있는 잇몸이라든지 잇몸뼈, 치주인대를 형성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잇몸 치료할 때 치주 조직이 재생될 수 있게 만든 그런 생물학적인 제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엠도게인이 개발된 지 한 25년 정도가 됐고요. 그 25년 동안 여러 가지 임상 연구가 쌓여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한 시술임이 확인이 됐고, 국민건강보험에서 특수한 상황에서는 그런 엠도게인 치료에 대해서 건강보험 적용을 해주고 있습니다.